자, 우리 환자분은 한 달 전에 이제 버스를 타다 내리다가 그러니까 내리는 동작, 그러니까 이빨이 먼저 내리고 따라오는 동작에서 뭔가 툭한 느낌 들면서 아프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내리고, 예, 내리면서. 예.
그래 물도 많이 찼고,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병원에 가서 이 물을 뽑았더니 좀 통증이 많이 줄었다.
예, 주사를 맞았어요, 일단.
그런 양상. 주사도 맞고 물도 뽑고.
예, 예, 예.
자, 그런 양상입니다. MRI를 보니까 MRI는 이제 아직도 물이 좀 차 있고, 그다음에 이제 내측 반달연골에 그 시그널이 증가되어 있어서 그 파열이 강력히 의심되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아까 걷는 보니까 걷는 데는 웬만큼 그러시고, 의자에서 앉았다 일었을 때는 문제가 별로 없고, 방바닥에 앉았다 일었을 때는 아주 힘들고, 방바닥에 앉아 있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
네. 예. 네, 예, 예, 엄청 힘들어요.
예. 자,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게 여기가 반달 연골이 있는 관절면이에요. 여기랑 여기는 별로 비슷해요. 덜 아픈데 여기 아프다고 그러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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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래쪽이. 자, 그래서 MRI는 이제 반달 연골에 손상이 됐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진찰 소견은 반달 연골보다는 요 아래쪽에 여기가 점액낭염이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다른 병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두 가지 증거가 서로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럴 때는 약간 쉬었다 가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이 다 같이 이제 반달연골 파열이 맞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내시경 수술 하는 게 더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MRI가 워낙 민감해가지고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이 파열처럼 보이는 게 아주 허다 있어요. 정상은 아니에요. 이게 안 좋은 거죠. 젊은 애에 비하면 정상이 아닌데 마치 나이 들면 흰물이 생기잖아요. 이건 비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MRI도 약간 이제 워낙 정밀한 검사다 보니까 과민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파열이 아닌데 파열처럼 보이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 믿지 않아요. 약간 이제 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자, 그럼 이번엔 정상이냐? 정상도 아니에요. 관절염도 좀 안 좋아요. 그렇지만 요 고비를 잘 넘기면 막 2달 전 상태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제 관리 나가는 거죠. 이 관절면이 있는 자리를 항상 체크를 잘 해야 되고, 딱 보면 이 뼈가 탁 쏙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그건 관절면 자리고, 우리는 여기 주사를 할 거예요. 예, 손톱을 약간 마킹 해놓고, 뼈주사는 관절 안에 놓는 게 아니에요. 관절 겉에 거죽에 놓는 거예요. 0.5% 리도케인이고, 거위발 점액낭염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뚜둑했다고 하는 느낌은 이제 반달연골 파열일 때도 느껴지지만 생각보다 많이 느껴요, 많은 사람들이. 그게 꼭 항상 그 반달연골 파열은 아니기 때문에 또 반달연골 파열 수술이 자체가 이제 응급이 아니라서 조금 기다려가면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한번 걸어보세요. 그리고
예?
방바닥에 앉는 거는 절대 금지예요. 이제 앞으로 안 아프더라도 평생 젊을 때부터.
예.
예? 네, 걸어보세요. 통증이 어떤가요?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제 관절 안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반달연골 파열에 의한 통증이었으면 좀 더 걸어보세요. 더. 많이 좋아졌어요?
예.
네. 그 반달연골 파열했으면 이제 그 통증 자체가
이렇게 두두두두 소리 난 건 왜 그래요?
소리 나는 원인이 너무 많아요.
옛날부터 소리 났었어요.
그러니까 그건 지금의 통증 원인이 아닐 수도 많아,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예, 이건 옛날부터 소리 두두두 소리 났었어요.
그래서 일단 약 쓰면서 일주일 동안 더 관찰할 겁니다.
예. 제가 요 약 먹어야 되나요?
네.
제 좀 콩팥이 좀 안.